모든 복덕과 지혜의 근원이신 석가모니 부처님께 머리 숙여 귀의하나이다. 네, 오늘은 저번에 말씀드린 대로 해탈 16지에 대해서 할 것입니다. 제가 나눠드린 거 보시면 첫 번째 페이지와 두 번째 페이지가 이렇게 같이 옆에 두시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렇게 딱 매치가 됩니다. 1쪽과 2쪽이 제가 스탬프로 찍지 않은 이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같이 옆에 놓고 보시면 되는데, 다 하면 좋겠습니다만 시간 관계상 다 볼 수는 이번에는 좀 다 보기는 쉽지 않을 것 같아요. 하지만 최대한 자세히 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해탈 16지는 저희 종중에서 시작점이라 할 수 있는 금자 타자 대화상님께서 본인께서 이렇게 자기 수행력과 그리고 여러 가지 논서와 경전을 근거로 하셔서 새롭게 정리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수행하실 때는 차제가 굉장히 중요한데, 차제를 모르면 잘못하면 탁상공론에 빠지게 됩니다. 경험 없는 그 문헌적 자료에 의해서 탁상공론에 빠지게 되고, 또한 잘못하면은 아만심, 과대평가를 하게 됩니다. 자기 자신에 대해서. 자기 자신이 굉장히 과대평가해서 잘못하면 사바라이제라, 아라한이 깨닫지도 못했는데 깨달았다고 거짓말을 의도치 않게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수행 차제를 보면서 본인을 잘 점검해야 됩니다. 다만 스승이 또한 있으셔야 됩니다. 수행 차제를 너무 집착하여서 잘못하면 허망상을 또 자기가 만든 거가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수행 차제를 해탈 16지를 근거로 해서 잘 정리하셨는데, 대화상님께서 이게 현대 저희 염불선 하신 분들한테 굉장히 중요하겠죠. 그래서 잘 살펴보면서 그 중간에 이런저런 얘기하면서 넘어가겠습니다. 자, 해탈 16지 보면 초반에 첫 번째가 삼귀지죠. 예, 중앙에 보시면 금타대화상 해탈 16지 보이십니까? 자, 16지로 정리하셨습니다. 16이라는 숫자는 불교에서는 굉장히 어떤 전체다, 만이다, 꽉 차있다 이런 의미입니다. 여러분들 불교 교리 보면은 부처님 당시에 어떻게 정리하십니까? 사선, 사성제, 팔정도, 12연기, 20근 이렇게 정리가 되죠. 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사리부존자님 같은 경우는 사리존자님 나를 제외하고 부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나를 제외하고 부처님 본인을 제외하고 사리자의 지혜에 이 전 우주에서 사리자 존자의 지혜에 16분의 1에도 미치는 사람이 없다라고 하셨었어요. 16, 근데 그게 16이란 뜻이 어떤 만, 꽉 차 있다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사라는 의미가 굉장히 불교에서 중요한데, 그래서 대화상님께서 16으로 정리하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를 볼까요? 삼귀지. 삼보에 귀의한다. 예, 첫 번째는 먼저 삼보에 귀의하셔야 되겠죠. 삼보라는 것은 여러분들 다 아시는 내용입니다.
첫 번째 부처님께 귀의해야 되고, 그리고 두 번째 부처님 법에 귀의해야 되고, 마지막은 승보에 귀의해야 되는 것이죠. 좁게는 부처님이 이제 우리 현재 지구에 나셨던 석가모니 부처님과, 그리고 법이라고 하는 것은 사성제 팔정도 12연기 온처 개근 재현해서 이렇게 정리된 그 법과 마지막엔 출가한 스님들이 되겠고, 그분들은 뭡니까 하면 부처님의 해탈을 완전히 깨달으신 분이고, 부처님의 법은 부처님이 그 해탈을 통해서 저희한테 수행을 어떻게 할 것인가 알려주신 법이고, 또한 마지막 승보는 부처님의 법 따라 저희에게 그 안내를 해주시는 안내자 역할을 하시는 거죠. 예전에 그 비유를 들자면 부처님은 의사라면 스님들은 간호사 같은 역할을 하신다. 이런 역할을 하시죠. 그리고 그 처방전이 뭡니까? 바로 법이 되겠죠. 그런 역할을 하는 거고, 이건 좁은 것이고, 이제 대승의 삼보는 어떻게 되냐면 천지우주가 바로 부처이고, 그리고 법보는 천지우주의 도리죠. 그래서 이 법보에는 다른 종교의 법도 포함이 됩니다. 대승의 삼보에서는. 그래서 화엄경 같은 경우에는 그 선재동자가 구법 여행을 할 때 바라문이나 유녀라든가 이런 외도들도 만나시죠. 다 그 대승의 삼보에는, 법보에는 천지우주의 도리라고 해서 모든 법이 포함이 되고, 그리고 현상계의 모든 것들이 승보다. 이게 대승의 삼보입니다. 그래서 그런 마음가짐으로서 하는 것이죠. 삼기. 좁게, 근데 일반적으로는 좁게 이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것이 무슨 뜻이냐면은 처음에 신심을 내야 된다 이런 뜻입니다. 부처에 대한 신심. 신심이 있어야 된다. 근데 이 신심을 얻기 위해서는 여기 16지에 나오지 않았습니다만은 많은 복과 인연이 있으셔야 됩니다. 일반적으로 불교를 떠나서 인간이 중심이 될 때는 그 사회가 문화가 풍요롭고 물상이 풍부해져야 됩니다. 거기에 더 나아가서 불법을 만나기 위해서는 부처님과 또 인연이 있어야 돼요. 그렇죠? 그런 다음 삼기를 할 수가 있겠죠. 그 삼기지, 그 이면에 그런 인연이 있으셔야 되고, 그러면 신심을 냈습니다. 그 다음 뭘 해야 되겠습니까? 이제 원을 세워야 되겠죠. 내가 꼭 성불하겠다. 바른 원을 세워야 되겠죠. 네, 원을 세우셔야 됩니다. 부처님도 성불하실 때 아주 오랜 겁전에 연등불께 이렇게 꽃구멍 올리시면서, 그리고 자기 머리를 포라에 치시면서 원을 세우시죠. 원을 세우셔서 결국 성불하셨고, 또한 부처님의 상수제자인 사리불 존자님과 목련 존자님도 전생에 다른 스님들은 난 부처님 제자가 되겠다 원을 세웠지만 본인들은 부처님의 상수 제자가 되겠다 원을 세우셔가지고 상수 제자가 되셨었습니다. 그래서 원력을 세우셨었습니다. 원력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렇게 해서 원을 세우셔야 되고, 이때 원을 세울 때는 어떻게 원을 세우셔야 되겠습니까? 나와 남을 이롭게 하는 보살의 원을 세워야 되겠죠. 소승, 아주 좁은 마음의 원이 아니라 나와 남을 이롭게 하는 원을 세우셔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원지라, 바른 믿음과 바른 원을 세운다. 그렇죠? 삼귀 부처님께 귀의하지 않고서는 이런 원이 세워지지 않겠죠. 그렇죠? 부처님 귀의한 다음에 이렇게 원을 세운다. 이게 1, 2 같이 가는 거겠죠. 원을 세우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잠깐 한 10초 정도 눈을 감으시고 원을 세워봅시다. 자기 마음속에 나와 나 이롭게 하는 보살원을 한번 세워봅시다. 자, 다 세우셨죠? 네. 더 세우십시오. <laughs> 아직 안 끝난 것 같으니까. 네. 다 세우신 것 같습니다. 자, 원을 꼭 세우셔야 됩니다. 제가 많은 대중이 모일 때 백중이라든가 동지 때랑 저는 꼭 원을 세우게 말씀드리죠. 원을 꼭 세우셔야 됩니다. 이런 목표 설정이 되지 않으면 잘못하면은 허무주에 빠져버립니다. 그렇죠? 불교는 세간에 대해서 출리심이라고 해요. 세간과 조금 거리를 두려고 하는 마음이 있는데, 그게 왜 그러면 세간에 대해서 정확히 보려고 하는 것이지 세간을 싫어하는 그런 마음이 아닙니다. 그래서 예전에 그런 말이 있죠. 세상에 초연하되 세상을 사랑해야 된다. 세상에 초연하되 세상을 사랑해야 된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그런 마음입니다. 그래서 꼭 원을 세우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원을 세운 다음에 뭐라고 하냐면 습인지, 세 번째 습인지입니다. 습인지인데 말 그대로 여기서 이는 참을 인자입니다. 그래서 참는 방법, 절제하는 방법을 배우고 수행하는 방법을 배우는 것입니다. 세 번째 습인지가 바로 여러분들이 대부분 습인지 단계에 있어요. 수행을 어떻게 할 것인가, 그리고 어떻게 자기 자신 절제할 것인가, 이런 것을 배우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정신관 한다든가, 오정신관이라고 하는 것은 예전 부처님 당시부터 해서 인도에서 있었던 5가지 수행법입니다. 이게 일반적으로는 연기관이라든가 부정관이라 자비관이라든가 이렇게 해서 5가지를 세웠던 것이고, 저희 문중 같은 경우는 염불선, 염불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해서 체계를 세우는 것이고, 그렇게 하는데 이때는 어떤 것이냐면 흉내내는 것이죠. 아직 저희가 깨닫지 않았지만 스승의 가르침에 따라서 배워가는 것이고 또한 자기가 익히는 과정입니다. 이 흉내낸다는 굉장히 좀 부정적인데 흉내라기보다는 학습이죠. 정확히는 학습하는 것입니다. 저희가 부처님의 그 뜻을 정확히 알 수는 없잖아요. 실상 염불이라고 하지만 실상이라는 걸 저희가 보지 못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스승의 가르침을 배워가는 것입니다. 자, 이때는 이제 배우셨으니까 배울 때는 이 배우는 과정이 없으면 여러분들 오류를 일으킵니다. 많은 분들이 잘못하면은 그 불교에서는 그 불교 수행 자체가 자력 수행이죠. 아만심이 굉장히 많이 일어납니다. 아, 내가 부처인데 왜 수행을 해야 되냐? 아니면 잘못하면은 내 견해만 옳다. 이런 거에 빠질 수가 있어요. 불교를 믿지만 뭐 인간 없다, 윤회는 없다, 뭐 이런 경우도 있고, 그런 경우가 잘못된 견해인데 이것이 습인지 때 많이 없어져야 됩니다. 정확한 이해를 하고 그래야 되겠죠. 그래서 수행을 배운다. 습인지. 자, 이 습인지를 통해서 수행 방법을 익히고 이제 절제를 하고 하면은 점점 수행의 길에 들어서게 되겠죠. 그러면 이제 네 번째 가행지입니다. 가행지라는 것은 더할 가에다가 행할 행자에서 이제 정진에 힘을 붙이는 거예요. 힘써서 이제 힘써서 막 수행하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이쪽 보세요. 이쪽에 보면 성문승에 보면은 그 가행지에 배대되는 칸이 있죠. 넓은 칸. 이쪽에 보면은 네, 뭐 공대, 풍대, 남법, 정법, 인법, 세제일법이 있죠. 네. 거기서 일반적으로 가행지에는 남법, 정법, 인법, 세제일법이 됩니다. 자, 이때가 뭐냐면 바로 색계의 수행을 하는 단계입니다. 색계에서 자기 수행을 가볍게 해나가는 과정이에요. 그래서 수행하실 때 어떻습니까? 처음에는 이제 수행을 처음에 시작하셔서 이제 힘을 붙여 가시면 이제 별빛이라 해서 환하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빛이 확 들어와요. 환해집니다. 뭐 염불선이든 뭐 화두선이 똑같아요. 그러면서 환해지면서 몸이 굉장히 가벼워집니다. 그래서 저희 큰 스님의 설법을 찾아보면은 뭐 선방에서 약봉지 달고 있으면 좀 그건 좀 문제가 있는 거라고 하셨어요. 왜냐하면 수행하면은 몸이 가벼워지고 이렇게 기혈이 뚫려야 되고 해야 되는데 약봉지 가지고 있다는 것은 좀 문제가 있다라고 하셨습니다. 예, 선객이 되면 그런 것은 이제 왜냐하면 수행을 제대로 하면은 몸이 가벼워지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이게 남법에서는 그래서 몸이 가벼워질 때 어떻습니까? 따뜻해지죠. 그래서 남법, 따뜻한 남자 씁니다. 그래서 그 괄호 안에 명득정이라고 나와 있죠. 빛을 얻는 것입니다. 빛이 나타나요. 빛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이것을 표현하기를 마음의 별이다.
반짝반짝 하면서 빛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여기서 힘을 더 더해서 수행하시면 정법이라고 합니다. 이 정법이 뭐냐면 정수리 정자예요. 이제 이 기운이 정수리까지 찬다 이런 뜻입니다. 뜻 자체는 그런데 이때는 빛이 점점 힘을 더해갑니다. 명증정이라 이제 증가한다 이런 뜻이야. 빛이 증가한다. 증가하는데 이때는 이제 그 빛이 희끄무레한 것이 이제 점점 뭉쳐집니다. 그래서 마음의 달이라고 표현되는데 마음의 달인데 구름 낀 달이에요. 확실한 달은 아니고 약간 희끄무레하게 나타난다고 합니다. 뭐 이렇게 큰 스님 설법이나 뭐 논서를 찾아보면 그렇게 나옵니다. 자, 이어서 인법입니다. 인법은 도장인자입니다. 이제 확고부동하게 이제 힘을 얻은 거예요. 그래서 인법에서는 구사론 같은 데서 인법에서는 부동지라고 하는 표현을 쓸 정도로 이제 이때부터는 후퇴하지 않습니다. 예. 정법이나 남법 정도 얻으신 분들은 뭐 이렇게 막 살면 막 후퇴해요. 근데 부동지 정도 올라가면 이제 인법 정도 올라가면은 당연히 잘못 살면 후퇴합니다만은 후퇴할 마음 일어나지 않는 거죠. 계율도 이제 좀 지키려고 하고 그런 마음이 일어난다는 뜻입니다. 완전한 부동지는 아닙니다. 완전한 부동지는 좀 이따 나옵니다. 그때 그 정도는 돼야 정말 부동의 그 자기 수행이 물러나지 않는 단계인데, 여기서는 인법이라는 것은 이제 힘을 완전히 얻어서 이제 막 딴 생각 일어나지 않을 정도 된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때는 마음의 달이 심월이라고 해서 빛이 뭉쳐져 하얗게 뜬다고 합니다. 이제 빛이 하얗게가 아니라 이렇게 빛이 동그랗게 뜬다고 합니다. 네. 이것이 인법입니다. 그래서 인순정이라. 왜 인순정이라면은 따를 순자 그리고 도장인자 써가지고 마찬가지로 이게 부동, 물러나지 않으니까 따라가는 거죠. 인, 도장이 찍힌 거예요, 이제. 그죠? 물러나지 않고 흔들리지 않고 간다는 뜻입니다. 불교에서 인자가 나타나면은 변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삼법인, 인도 도장이죠. 그게 도장이 찍혔다는 뜻이 아니라 변치 않는다는 뜻입니다. 예. 그렇죠? 자, 이어서 그 다음에 세제일법입니다. 세제일법은 말 그대로 무간정, 삼매에 깊이 들어가는 것입니다. 이게 아라한의 삼매는 아니지만 이제 삼매 깊이 들어가가지고 사이가 없는 거예요. 무간. 무간지옥은 고통이 끊임없으니까 무간지옥이죠. 고통이 쉴 틈 없이 오기 때문에 무간지옥이라면 여기서는 무간. 이 삼매가 끊어지지 않기 때문에 무간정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때 마음의 태양이라고 해가지고 빛이 아주 환하게 뜹니다. 근데 보통 이때 많은 분들이 착각해요. 나 견성했다. 그게 아닙니다. 견성했다 착각하는데 견성이 아니라 그 일반적인 우리 중생의 단계에서는 최고 높은 단계까지 올라갑니다. 이때 어떤 분들은 타심통이 살짝 열리기도 하고 천안통이 살짝 열리기도 합니다. 예. 그래서 큰 스님들 뭐 이렇게 깨닫는 과정을 보면은 그 견성하기 전에 뭐 한 몇십 리가 보이고 이런 얘기 나오세요. 예. 그런 얘기 나오는데 근데 그게 견성은 아니다. 예, 견성은 아니다. 자, 이때가 마음의 태양이라고 심일이라고 해서 굉장히 환하게 뜨는 것이면 세제일법. 근데 이것도 가행지, 아직 중생 단계입니다. 자, 제가 말씀드린 이 가행지 단계는 깨달은 단계가 아니죠. 깨닫기 전이죠. 욕계의 단계입니다. 자, 욕계의 제일 꼭대기층이 타화자재천입니다. 타화자재천. 욕계에서 제일 꼭대기층이 타화자재천인데, 타화자재천의 왕이 누굽니까? 마왕이죠. 마왕이죠. 마왕이기 때문에 욕계 수행에서는 마장이 굉장히 많이 낍니다. 그래서 자기가 이렇게 천신, 그 영가들이나 이런, 이렇게 수라 대력 신들이 와가지고 힘을 실어주는 경우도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대력신이 실리신 경우 어떤 분들은 이렇게 몸을 대기만 낫고, 네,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그때 깨달은 게 아니다. 꼭 자기 마음을 잘 살펴보셔야 됩니다. 깨달은 게 아니라 그냥 마음의 태양이 뜬 것입니다. 그래서 환해진 단계인데 그때 아직 내가 있고 너가 있고 이런 단계예요. 깨달은 건 아니에요. 근데 이때 밀어붙이면 광탄만상이라고 해서 깨달음을 얻습니다. 이게 바로 금강지, 금타대 해탈 16지 다섯 번째 금강지입니다. 왜 금강지냐면 이제 금강좌에 올랐다. 부처님의 그 보살은 금강좌에 그 부처님께서 수행하실 때 어떤 금강좌에 앉으셨죠. 정확히는 이제 뭐 그 길상초라에 풀을 깔고 앉으셨습니다. 그 자리를 금강좌라고 하지 않습니까? 이제 수행의 단계에 들어섰다. 그래서 수다원가가 한문으로 번역하면 뭐라고 합니까? 예류과라고 하죠. 흐름에 들었다. 흐름에 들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수다원가를 또 다른 말로는 수다원가부터는 수도라고 합니다. 이 가행지까지는 수행이라고 해요. 왜냐하면 길을 모르는 거죠. 그때까지는. 부처님 말씀에 대해서 믿음이 확실히 생기지 않아. 이때도. 의심이 살짝살짝 있습니다. 그런데 이 수다원가 깨달음 얻으면서 여러분들이 이제 아, 부처님 말씀이 맞구나 하는 것입니다. 부처님 말씀이 제일 중요한 게 뭐예요? 무아죠. 근데 무아가 아닌 것은 저희가 유심견이라고 해서 내가 있다라는 착각에 빠져 살지 않습니까? 이 견성하면서 이 무아, 유아, 내가 있다는 그 견해를 없애버리고 무아에 대해서 이제 믿음이 생기는 것입니다. 자, 그거에 대해서 뭐라고 나와 있냐면 이제 난옥득지를 보시겠습니다. 이쪽에 난옥득지. 이쪽 끝에, 그 끝에서 옆에 보면 난옥득지라는 칸이 있죠? 이쪽에 가장 탐진치를 억제하고 뭐 이런 탐심의 3분의 1 없애고 이런 말이 나오지 않습니까? 예, 보이십니까? 네, 보이시죠? 그래서 그 수다원가에서 보면은 탐심의 3분의 1 없앰, 그리고 견옥을 깨트림이라 나오죠. 네, 그것이 바로 견옥이라는 것이 뭐냐, 오리사인데 이 5가지 삿된 견해입니다. 그게 뭐냐면 유신견, 내가 있다는 견해. 뭐 밑에 뭐 각주로 달려 있습니다만 다시 설명드리겠습니다. 내가 있다는 견해고, 변견은 치우친 견해입니다. 치우친 견해가 뭐겠어요? 영원하다, 상견. 내가 언제 영원히 있다. 아니고 아니면 내가 영원히 있지 않고 이번 생에 끝난다. 단견. 이것이 변견인데 이것은 끊어집니다. 그리고 사견이라고 하는데 사견은 인과가 없다. 인과 어디 있냐? 이 사견은 많은 분들이 이번에 많이 접하셨죠? 법이 어디 있냐? 저렇게 막 사는데도 잘 사는데 이게 사견에 속하는 것입니다. 인과가 있는데. 그리고 견치견. 견치견이 뭐냐면 내가 깨닫지 않았는데도 깨달았다 착각하는 거예요. 잘못된 견해. 취착하는 거예요. 나는 깨달았다. 난 도인이야. 이 견치견. 그리고 개금치견은 잘못된 도덕성. 부처님 당시에는 뭐 개를 따라다니며 개 흉내를 내면 천국에 간다. 이런 게 바로 개금치견에 속하는 것입니다. 이런 것들이 이제 초견성하시면서 없어진다 라고 나옵니다. 이거 초견성하기 전까지는 여러분들이 부처님 말씀에 대해서 조금씩 의심이 있어요. 견성 이제 보지 못했기 때문에. 그리고 이때 자, 두 번째 다시 금타대한 해탈 16지 보면은 금강지 다음에 희락지가 나오죠. 이 금강지와 희락지는 원래 보살십지에는 초환희지라고 같이 묶여 있습니다. 왜냐하면 견성하고 나서는 아주 큰 즐거움이 온다고 합니다. 희락지라고 해서. 그래서 부처님의 상수제자 두 분은 부처님보다 먼저 가시죠. 그럼 부처님 해명에 있는 분이 누굽니까? 가섭존자. 가섭존자시죠? 가섭존자는 굉장히 부유한 집안의 아드님이셨고 점잖으셨던 분입니다. 그리고 좀 원리 원칙주의자셨습니다. 그렇게 점잖았던 양반도 이 초환희지, 초견성하셨을 때 너무나 즐거워서 기뻐서 덩실덩실 춤을 일주일 동안 추셨다고 하십니다. 그 정도 기쁘셨다. 그 희락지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게 원래는 같이 묶여있어요. 환희지라고 해가지고 깨달음 얻고 그 다음에 희락도 즐거움이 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보살십지, 이쪽에 보살십지 보면은 초환희지로 같이 묶여있는 겁니다. 원래는 네, 초환희 같이 묶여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때 견성할 때 탐심의 3분의 1 없앤다고 난옥특지 보시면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현상에 집착하시면 안 돼요. 견성하고 나서 내 마음의 번뇌가 얼만큼 없어졌는가를 여실하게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여러분들께 뭘 알려드립니까? 염불 하시면서 들으라고 하죠. 들으면서 내 마음이 어디를 향하 계속 보셔야 됩니다. 바라보는 것을 계속 연습하셔야 됩니다. 바라보는 거 연습하지 않으면 내 마음에 욕심이 있는가, 내 마음이 진실로 뭘 향하는지 알아볼 수가 없어요. 요새 제가 어제도 설법 중에 말씀드렸지만 존 카바짓 교수의 MBSR이라고 해서 마음 챙김 명상은 미국에서 정신의학 쪽에서 보험 처리가 됩니다. 실제 치료에 응용이 돼요. 하버드 그 교수는 이제 불교를 신앙을 했겠죠. 그러니까 저쪽 미국에서 명상센터가 워낙 많으니까 신앙하시면서 그 초기 불교에 있는 마음 챙김 명상을 이제 수용해가지고 정신의학 쪽에 쓰고 있습니다. 치료 쪽으로. 그런데 저희 불교에서는 그 좋은 쪽만 취하지만 실제로는 그 결과 안 좋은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왜냐하면 그 안 좋으신 분들 있잖아요. 정신과 찾아오신 분들은 다 상태가 마음적으로 불안정하신 분들이죠. 근데 그때 마음을 바라보게 할 때 여실하게 바라보지 못하게 하면 어떻게 되냐면 자기 자신의 그 안 좋은 생각에 자기가 빠져버립니다. 우울한 생각을 계속 하다 보면 어떻게 돼요? 예전에 그런 말 있지 않습니까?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괘씸하다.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자기 생각에 빠져버려요. 자기 업식으로 가버립니다. 그래서 우울증 걸리신 분들이 제대로 정말 여실하게 자기 자신 바라보는 연습을 하지 않으면 자기 생각에 빠져버려가지고 더 안 좋은 결과가 생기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여실하게 바라보기 위해서는 아까 말씀드린 3기부터 해서 쭉 오셔야 됩니다. 그러지 않으면 자기 마음에 자기가 심취해버려서 더 안 좋은 경우가 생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탐심의 3분의 1을 없앤다는 것은 여러분들께서 먼저 자기 자신을 바라보는 연습을 하시면 그것이 없어졌는지 안 없어졌는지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바라보는 연습을 하지 않으면 세제일법, 아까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그 욕계에서 가장 높은 단계인 세제일법만 여러분들이 경험하셔도 자기는 깨달았다고 착각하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여실하게 바라보는 연습하셔야 됩니다. 제가 이렇게 제 도반 스님들이나 스님들, 어떤 친분 있는 스님들께 수행하는 방법을 들어보면은 이렇게 정말 여러분들이 조계종이 그래 유지되는 이유는 열심히 수행하는 스님들이 정말 많아요. 선방 가시면 정말 수행 열심히 하십니다. 근데 그 스님들이 이 세제일법까지는 어떻게든 가십니다. 그런데 세제일법에서 이렇게 그 빛과 하나가 돼야 돼요. 광탄만상이라고 하죠. 제가 말씀드렸죠. 광탄만상이라고 해서 내 자신을 없애버리는 그 빛과 합일이 돼야 되는데 그때 자기 자신이 없어진 그 두려움이 있다고 합니다. 두려움이 어마어마한가 봐요. 그래서 두려워서 포기해야 한다고 해요.
근데 그때 두려움을 극복해서 내가 아까 원력 왜 세웠습니까? 내가 꼭 나를 버려서라도 나와 남을 위해서 꼭 이 보리를 성취하겠다 이 마음이 있으면 한 발자국 내딛겠죠. 그렇게 하면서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신원지가 중요한 거예요. 원을 꼭 세우셔야 됩니다. 근데 자기 자신에 대해 집착이 있으면 어떻게 됩니까? 한 발자국을 내딛지 못하는 거예요. 세제입법 단계에서 그냥 머문다. 그걸 꼭 명심하셔야 됩니다. 그럼 광탄만상에 관계된, 저희가 광탄만상, 광탄만상 하는데 이것이 누구의 시에서 나왔는지 한번 시를 보겠습니다. 3쪽 한번 보세요. 3쪽. 이제 반산 보적 스님께서 자기가 이렇게 지으신 것입니다. 이게 저희 조계종에서 유명한 이유는 경허 스님께서 입적하실 때 이 시를 써놓고 입적하셨습니다. 그래서 이게 굉장히 유명한데 한번 읽어볼까요? 한글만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마음달이 홀로 둥글어 그 빛이 삼라만상을 삼키도다. 광명은 경계를 비추지 않고 경계 또한 있지 않다네. 광명과 경계가 모두 없어졌는데 또다시 무슨 물건이겠는가. 그 느낌이 좀 오시죠? 네. 반산 보적 스님은 마조 도일 스님께 인간을 받으신 도인이십니다. 네. 경계가 없어져야 돼요. 근데 이렇게 계속 바라보고 하셔야 경계가 없어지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광탄만상에 함유된 그 시구의 의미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내가 없어진 다음에 완전히 성취하면 좋겠는데 이게 근기별로 달라집니다. 이제 부처님 당시에는 부처님 같이 오신 아라한들은 부처님과 같이 오셨기 때문에 근기가 수승하시죠. 바로 아라한가를 가시지만 안 그런 경우가 부지기수예요. 그래서 그 다음에 자기 습기, 프로그램된 걸 없애는 과정이 있는 거죠. 그때부터 이 수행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초환희지, 이구지, 발광지 나오는데 이 초환희지에서 견성하니까 어떻습니까? 내가 없는 걸 알았죠. 이때서야 보시바라밀을 닦을 수가 있습니다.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바라밀이란 뜻은 완성이라는 뜻인데 저희가 깨닫기 전까지는 보시를 통한 완성이에요. 보시를 함으로써 내 탐심을 줄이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환희지가 되면 내가 없다는 걸 알기 때문에 보시를 할 때 무주상 보시가 돼요. 아, 내가 없구나. 남한테 그냥 정말 베푸는 마음이 일어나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때는 보시를 통한 완성이 아니라 보시의 완성이 되는 것입니다. 완성의 뜻은 뭐라고요? 해탈이다. 보시의 해탈. 보시라면서 머물지 않게 해탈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10바라밀 중에 초환희지에는 첫 번째 보시바라밀이 배돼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쭉 가는 것인데 시간이 거의 다 된 것 같아서 오늘은 보살 초지까지 하겠습니다. 수요일에는 다 이어서 하겠습니다. 자, 정리를 해드릴게요. 해탈 16지를 중심으로 다시 정리하겠습니다. 처음에는 3기를 해야 된다.
부처에 대해서 신심이 있으셔야 되고, 그 다음에 꼭 원력을 세워야 된다. 원력을 세우지 않으면 잘못하면 허무주에 빠지고, 또한 아까 말씀드린 수행에 장애가 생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습인지에서는 배워야 된다. 막 배우지 않고 수행하면은 삿된 길에 빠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가행지, 이제 스승의 지도에 따라서 수행에 힘을 밀어붙이셔야 됩니다. 그렇게 하면 현상이 나타나죠. 빛이 조금씩 나타나고 빛이 점점 밝아지는데 태양 같은 빛이 뜬다. 근데 태양 같은 빛이 떠도 그것은 아직 내가 있기 때문에 깨달음이 아니다. 하지만 그 다음에 밀어붙이면 깨달음 얻게 되는데, 그것이 바로 금강지라고 해서 초견성이라고 하는데 수다원과입니다. 우리가 흔히 말해 임유, 흐름에 들었다. 흐름에 들었다. 성자의 흐름에 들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때 깨달음이 오면서 즐거움이 오기 때문에 희락지, 희락지라고도 한다. 환희지, 환희지에 다 포함되어 있는데 깨달은 다음에 즐거움이 온다. 그래서 금강지 다음에 희락지가 되는 것입니다. 보통은 같이 묶어요. 그래서 환희지라고, 보살 십지에서 환희지라고 한다. 이렇게 정리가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설법은 이것으로 끝내겠습니다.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시아본사 석가모니불.